어머니, 이제 같이 못 살겠어요.
크리스마스 아침이었어요. 눈이 내리고 식탁 위에는 케이크가 놓여 있었죠. 그런데 그 평범한 자리에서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제 같이 못 살겠어요. 그 말 한마디로 집안의 공기는 얼어붙었고 아들은 침묵했고 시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날 이후 시어머니는 집안에서 점점 사라졌습니다. 방은 정리 대상이 되었고 병원비와 생활비는 부담이 되었고 마침내 머물 자리는 없어졌죠. 그리고 그날 밤 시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짐을 쌌습니다. 울지도 따지지도 않았어요. 그저 조용히 문을 닫고 나섰죠.
누도 호텔입니다.
어쩌님께서 방금 도잡하셨습니다.
그때 아들의 전화가 울렸습니다. 느도 호텔입니다. 어머님께서 도착하셨습니다. 네, 시어머니는 갈 곳 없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300억 호텔의 주인이었죠. 가난하다고 여겼던 사람, 참기만 하던 사람, 밀어내도 된다고 생각했던 그 사람이 사실은 모든 걸 알고도 아무 말하지 않았던 사람이었다면요?
회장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 다음 무슨 일이 벌어질지 끝까지 보세요.
안녕하세요. 느린별 도서관입니다. 오늘도 천천히 머물다 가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합니다.
크리스마스 아침이었어요. 창밖에서는 밤새 내린 눈이 아직 녹지 않은 채 하얗게 쌓여 있었고 거실 스피커에서는 캐럴이 너무 작지도 크지도 않게 흘러나오고 있었죠. 식탁 위에는 케이크 상자가 반쯤 열려 있었고 포장지를 벗기다 만 선물 상자가 의자 옆에 놓여 있었어요. 보기에는 분명 가족이 함께 맞는 평범한 아침이었죠. 그런데 며느리가 숟가락을 내려놓았어요. 금속이 접시에 닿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울렸죠. 아들은 그 소리에 반사적으로 고개를 들었다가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다시 시선을 피했어요. 며느리는 숨을 한번 고르고 말했어요. 어머니, 저 이제 같이 못 살겠어요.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말에는 망설임이 없었죠. 순간 공기가 멎은 것처럼 느껴졌어요. 캐럴 소리는 여전히 흐르고 있었지만 그 누구의 귀에도 들어오지 않는 것 같았죠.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시선을 접시로 내렸어요.
그 시선에는 논란보다 먼저 이해하려는 마음이 담겨 있었어요. 아들은 여전히 말이 없었어요. 숟가락을 쥔 손에 힘이 들어가 있었고 손등에 핏줄이 도드라졌죠. 그 침묵은 변명도 중재도 아니었어요. 그저 외면이었죠. 시어머니는 억지로 웃으려는 듯 입꼬리를 올렸어요. 하지만 웃음은 끝내 얼굴에 자리 잡지 못했어요. 입술이 미세하게 떨렸고 눈동자가 흔들렸죠. 그 작은 떨림 하나에 그동안 참아온 감정이 전부 담겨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며느리는 말을 멈추지 않았어요. 생활 패턴도 너무 다르고요. 이 집 구조도 저한테는 너무 불편해요. 말은 조용했지만 하나하나가 날카롭게 꽂혔죠. 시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요. 짧은 한마디였지만 그 말 뒤에는 긴 침묵이 따라붙었어요. 케이크는 그대로였어요. 아무도 포크를 들지 않았고 음식에서는 김이 사라지고 있었죠. 크리스마스라는 말이 이 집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아 보였어요. 잠시 후 시어머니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의자를 밀 때 나는 소리가 이상하게 크게 들렸죠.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방으로 걸어 들어갔고 문이 닫히는 소리가 낮게 울렸어요. 그 순간 누구도 붙잡지 않았어요. 아무도 따라가지 않았죠. 그저 문이 닫힌 쪽을 바라보고만 있었어요. 그때는 아무도 몰랐어요. 이 아침이 단순한 말다툼이 아니라는 걸요. 이날 크리스마스가 이 집의 관계를 완전히 갈라놓는 시작이 될 거라는 걸요. 그리고 가장 조용했던 그 사람이 가장 큰 선택을 하게 될 거라는 사실을요. 아침 식탁 이후로 집안의 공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캐럴은 꺼졌고 거실에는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만 남아 있었죠. 시어머니는 방 안에 머물렀고 문은 닫혀 있었어요. 그 문 하나가 집안을 둘로 갈라놓은 것처럼 느껴졌죠. 며느리는 아무 일 없다는 듯 거실을 오갔어요. 싱크대 앞에서 설거지를 하며 일부러 그릇을 크게 부딪혔고 서랍을 여닫는 소리도 평소보다 거칠었어요. 누군가 들으라는 듯한 소리였죠. 잠시 후 며느리는 시어머니 방 앞에 섰어요. 문을 두드리지도 않고 문 너머로 말을 던졌죠. 어머니, 이참에 방 정리 좀 해야겠어요. 말투는 정중했지만 선택권은 없는 말이었어요. 시어머니는 안에서 잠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천천히 문을 열었죠. 표정은 차분했지만 눈가에는 잠을 못 잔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었어요. 며느리는 방 안을 훑어봤어요. 벽 한쪽에 놓인 작은 여행 가방, 오래된 코트, 접힌 채 쌓인 옷가지들. 그걸 보며 짧게 숨을 내쉬었죠. 짐이 너무 많아요. 이 방도 원래 아이 방으로 쓰려고 했잖아요. 말은 설명처럼 들렸지만 사실은 통보였어요. 시어머니는 잠시 가방을 바라보다가 말했어요. 금방 정리할게요. 그 말에 며느리는 고개를 끄덕이지도 웃지도 않았죠. 대신 휴대전화를 꺼내 시간을 확인했어요. 오늘 병원비도 나가야 하고요. 생활비도 계속 늘고 있어서. 말끝을 흐렸지만 의미는 분명했어요. 그때 아들이 거실에서 모습을 보였어요. 하지만 상황을 보자마자 발걸음을 멈췄죠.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 서지 않았어요. 조금 떨어진 채 지켜보기만 했죠. 시어머니는 그 모습을 보고 잠시 눈을 내렸어요. 그리고 다시 고개를 들었을 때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변명도 설명도 억울하다는 말도 없었죠. 며느리는 방을 나서며 마지막 말을 던졌어요. 어머니도 이제 생각 좀 하셔야죠. 문은 닫히지 않았지만 이미 마음의 문은 닫힌 뒤였어요. 시어머니는 방 안에 혼자 남았어요. 작은 의자에 앉아 가방 손잡이를 천천히 쥐었죠. 손이 살짝 떨렸지만 소리는 내지 않았어요. 그날 집안에서 가장 조용한 사람은 시어머니였어요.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이 집에서 더 이상 설 자리가 없다는 사실이 조금씩 그러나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었죠. 하지만 아직 아무도 몰랐어요. 이 침묵이 곧 움직임으로 바뀔 거라는 걸요. 그리고 그 움직임이 모두를 예상 밖의 곳으로 데려가게 될 거라는 걸요. 그날 오후부터 집안의 공기는 더 무거워졌어요. 아침의 말 한마디는 이미 집 밖으로 퍼지고 있었죠. 며느리는 전화기를 귀에 대고 거실을 서성였고 통화 중간중간 시어머니 방 쪽을 힐끔거렸어요. 네, 어머님이요. 네, 당분간은 따로 지내셔야 할 것 같아서요. 전화 너머의 대답이 들리지 않아도 말의 방향은 분명했죠. 시어머니는 방 안에서 그 소리를 들었어요. 벽은 얇았고 말은 또렷했죠. 누군가에게 자신의 거취가 설명되는 순간이었어요.
본인의 의사는 묻지 않은 채 말이죠. 잠시 후 초인종이 울렸어요. 며느리의 어머니였어요. 현관문이 열리자마자 신발도 다 벗지 않은 채 말이 쏟아졌죠. 아직도 계세요? 질문처럼 들렸지만 이미 결론은 내려진 말이었어요. 시어머니는 방문을 나와 거실 한쪽에 서 있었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두 사람의 시선이 잠깐 스쳤고 그 눈빛에는 당황과 판단이 동시에 담겨 있었죠. 며느리의 어머니는 집안을 한 바퀴 둘러봤어요. 그리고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 집도 넉넉하진 않네. 그 말이 시어머니에게는 또 하나의 문장이 되었어요. 아들은 그 자리에 있었지만 여전히 중심에 서지 않았어요. 누군가 말을 꺼낼 때마다 고개를 숙이거나 휴대전화 화면만 바라봤죠. 잠시 후 며느리는 봉투 하나를 꺼냈어요. 병원비 영수증이었어요. 이런 게 계속 쌓이면 저희도 감당이 안 돼요. 말은 숫자였지만 의미는 거리였어요. 시어머니는 봉투를 보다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겠어요. 그 말은 이해가 아니라 체념에 가까웠죠. 그날 저녁 시어머니는 부엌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식탁에는 며느리와 아들, 장모만 앉아 있었죠. 시어머니 자리는 비어 있었고 아무도 그 빈자리를 부르지 않았어요. 방 안에서 시어머니는 작은 가방을 다시 열었어요. 안에 들어있던 옷을 하나씩 접어 정리했죠. 손놀림은 느렸지만 망설임은 없었어요. 창밖이 어두워질수록 이 집에서의 하루가 끝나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시어머니의 머릿속에는 한 가지 생각만 남아 있었죠. 이곳에서는 더 이상 기다릴 이유도 설명할 필요도 없다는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그 선택이 단순한 떠남이 아니라 모두를 흔들어 놓을 시작이 될 거라는 사실은 아직 아무도 모르고 있었죠. 밤이 깊어졌어요. 거실 불은 꺼졌고 부엌에는 설거지 소리도 더 이상 들리지 않았죠. 집안 전체가 잠든 것처럼 조용했지만 시어머니의 방 안만은 잠들지 못하고 있었어요. 시어머니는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손에는 오래된 수첩 하나가 들려 있었죠. 표지는 닳아 있었고 모서리는 접혀 있었어요. 그 안에는 병원 날짜, 약 이름, 작은 메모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죠. 그 수첩을 넘기다 손이 멈췄어요. 한 페이지에 접힌 사진이 끼워져 있었거든요. 아들이 어릴 적 찍은 사진이었어요. 그 사진을 바라보는 눈이 잠시 흔들렸죠. 그때 방문 너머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며느리의 목소리였어요.
낮게 하지만 또렷하게 들렸죠. 내일은 말 제대로 해야겠어. 이렇게는 더 못 살아. 시어머니는 사진을 천천히 접어 수첩 안에 넣었어요. 그리고 수첩을 가방 안으로 밀어 넣었죠. 그 행동에는 망설임이 없었어요. 결정이 내려진 손놀림이었죠. 그 순간 갑자기 문이 열렸어요. 노크도 없이였어요. 며느리가 문 앞에 서 있었죠. 표정은 굳어 있었고 팔짱을 낀 채였어요. 어머니, 오늘 안에 정리 좀 하세요. 내일은 더 복잡해질 것 같아요. 말은 차분했지만 눈빛에는 여유가 없었죠. 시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고개를 끄덕이지도 않았고 반박도 하지 않았죠. 그 침묵이 오히려 며느리를 더 날카롭게 만들었어요. 말씀이 없으시네요. 그럼 저희도 알아서 할게요. 며느리는 그렇게 말하고 문을 닫았어요. 이번엔 확실하게 소리가 나도록 닫았죠. 문이 닫히는 소리가 방 안에 오래 남아 있었어요. 시어머니는 그 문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가방을 끌어당겼어요. 옷을 하나씩 접어 넣었어요. 소리가 나지 않게 아주 조심스럽게요. 서랍을 여는 손도 지퍼를 올리는 손도 모두 조용했죠. 시계는 새벽 2시를 가리키고 있었어요. 창밖에는 가로등 불빛 아래 눈이 다시 내리고 있었죠. 그 불빛 속에서 시어머니의 그림자가 바닥에 길게 늘어졌어요. 그 그림자를 보며 시어머니는 잠시 멈췄어요. 그리고 아주 낮게 혼잣말처럼 말했죠. 여기까지였구나. 그 말은 울음도 분노도 아니었어요. 모든 걸 내려놓은 사람의 말이었죠. 그날 밤 시어머니는 이 집에서의 마지막 밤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리고 아무도 모르는 사이 가장 조용한 절망 속에서 가장 큰 선택이 준비되고 있었죠. 새벽 공기가 아직 차가울 때였어요. 집안의 불은 모두 꺼져 있었고 복도에는 희미한 비상등 불빛만 남아 있었죠. 시어머니는 조심스럽게 현관 쪽으로 걸어 나왔어요. 가방 바퀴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들다시피 끌고 있었죠. 문고리를 잡은 손이 잠시 멈췄어요. 집안을 한번 돌아봤지만 불을 켜거나 누군가를 깨우지는 않았어요. 그저 조용히 문을 열고 밖으로 나섰죠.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는 생각보다 작았어요. 하지만 그 소리는 이 집에서의 관계를 끝내기에는 충분했죠.
그 시각 아들은 방에서 휴대전화 진동 소리에 눈을 떴어요. 화면에는 모르는 번호가 떠 있었죠. 잠결에 통화를 받자 낮고 또렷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느도호텔 프런트입니다. 어머님께서 지금 막 도착하셨습니다. 아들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잠이 한순간에 달아났죠. 지금 어디요? 목소리가 떨렸지만 상대는 차분했어요. 예약은 이미 확인되어 있습니다. VVIP 고객님으로 등록되어 계세요. 아들은 통화를 끊고 한동안 서 있었어요. 그리고 천천히 벽에 기대어 숨을 고르죠. 그 표정에는 놀람보다 올 것이 왔다는 체념이 먼저 스쳐갔어요. 새벽길 시어머니는 택시에서 내렸어요. 눈앞에는 불이 환하게 켜진 호텔 건물이 서 있었죠. 문 앞에서는 직원 2명이 기다리고 있었고 시어머니를 보자마자 고개를 깊게 숙였어요. 어서 오십시오, 회장님. 그 한마디에 공기가 달라졌어요. 시어머니는 고개를 살짝 끄덕였을 뿐이었죠. 그 모습은 더 이상 쫓겨난 사람이 아니었어요. 프런트 데스크에서는 서류 확인도 빠르게 끝났어요. 카드는 이미 준비돼 있었고 엘리베이터 버튼은 직원이 먼저 눌렀죠. 그때 시어머니의 휴대전화가 울렸어요. 아들이었어요. 잠시 망설이다가 전화를 받았죠. 어머니. 아들의 목소리는 낮고 조심스러웠어요. 지금 거기세요? 시어머니는 창밖을 보며 말했어요. 그래. 이제 도착했어. 아들은 더 묻지 않았어요. 그저 짧게 말했죠. 죄송해요. 통화는 길지 않았어요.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는 순간 시어머니는 깊게 숨을 내쉬었죠. 그날 새벽 이야기의 방향은 완전히 바뀌고 있었어요. 약자라 여겨졌던 사람은 이미 다른 자리로 이동해 있었고 모든 진실을 알고 있던 중간자는 마침내 침묵을 끝낼 준비를 하고 있었죠. 하지만 아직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있었어요. 집에 남아있는 사람들 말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이 사실을 알게 되는 순간 진짜 충돌이 시작될 거라는 걸 아무도 피할 수 없었죠. 아침이 밝았을 때 집안은 이상할 만큼 조용했어요. 시어머니 방문은 열려 있었고 안에는 아무도 없었죠. 침대 위는 정리돼 있었고 옷장 문도 반쯤 열린 채 멈춰 있었어요.
그 장면만으로도 무언가 끝났다는 느낌이 들었죠. 며느리는 방안을 한 바퀴 훑어봤어요. 그리고 곧바로 얼굴이 굳어졌죠. 나간 거야? 말은 질문이었지만 이미 결론은 내려져 있었어요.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어젯밤의 전화가 아직 머릿속을 떠나지 않고 있었죠. 며느리는 그런 아들의 표정을 보고 더 목소리를 높였어요. 어디로 간 거야? 설마 진짜 나간 거야? 목소리가 점점 날카로워졌어요. 아들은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어요. 호텔이야. 그 한마디에 공기가 다시 얼어붙었죠. 호텔? 며느리는 비웃듯 웃었어요. 지금 이 상황에 무슨 호텔이야? 카드나 현금 들고 나간 거 아니야? 아들은 고개를 들지 않았어요. 대신 낮은 목소리로 말했죠. 그냥 호텔이 아니야. 그 말에 며느리의 얼굴이 변했어요. 웃음이 사라지고 계산하는 표정이 드러났죠. 무슨 말이야? 어디 호텔인데? 아들은 더 이상 피하지 않았어요. 어머니 호텔이야. 어머니 이름으로 된 곳. 그 순간 며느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잠깐의 정적 뒤에 믿기지 않는다는 듯 휴대전화를 꺼냈죠. 손가락이 빠르게 움직였어요. 검색창에 호텔 이름이 입력됐고 화면에는 화려한 사진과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죠. 이게 뭐야? 이거 진짜야? 아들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어머니가 평생 숨기고 계셨어. 우리 가족한테도. 그 순간 며느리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놀람은 잠깐이었고 곧 분노가 그 자리를 대신했죠. 그럼 처음부터 말했어야지. 이렇게까지 만들 필요가 있었어? 목소리는 점점 커졌고 말은 공격적으로 변했어요. 아들은 처음으로 단호하게 말했어요. 어머니는 말하려고 했어. 우리가 듣지 않았지. 그 말에 며느리는 입을 다물었어요. 하지만 눈빛은 더 차가워졌죠. 그럼 지금이라도 연락해서 오시라고 해. 이건 가족 문제잖아. 아들은 고개를 저었어요. 이제 아니야. 어머니가 선택하신 거야. 그 말이 떨어지자 며느리는 더 이상 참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동안 우리를 속인 거네. 가난한 척하면서. 그 순간 아들의 표정이 굳었어요. 어머니는 가난한 척한 게 아니야.
우리를 믿었을 뿐이야. 말은 더 이어지지 않았어요. 거실에는 숨소리만 남았죠. 이제 이 갈등은 되돌릴 수 없는 지점에 도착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전화벨이 울렸어요. 화면에는 호텔 번호가 떠 있었죠. 이 통화가 모든 걸 끝낼지 아니면 완전히 무너뜨릴지 아직 아무도 알지 못했어요. 전화벨 소리는 집안을 한 번 더 흔들었어요. 아들은 잠시 화면을 바라보다가 통화를 받았죠. 스피커 너머로 차분한 목소리가 흘러나왔어요. 회장님 일정 관련해 확인드릴 사항이 있습니다. 말투에는 망설임이 없었고 그 한마디만으로도 상황이 분명해졌어요. 며느리는 그 자리에 굳은 채 서 있었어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이 집의 중심에 있다고 믿던 사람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말 한마디도 끼어들 수 없는 위치에 서 있었어요. 아들은 통화를 짧게 마치고 전화를 끊었어요. 그리고 천천히 며느리를 바라봤죠. 그 눈빛에는 분노도 조롱도 없었어요. 다만 오래 눌러왔던 결심이 담겨 있었죠. 어머니가 오늘 기자들 만나요. 호텔 재개장 관련해서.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며느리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기자? 왜 그런 걸? 말끝이 흐려졌죠. 아들은 조용히 말을 이었어요. 어머니는 숨지 않기로 하셨어. 이제 더 이상 아무한테도. 며느리는 소파에 주저앉았어요. 손에 쥔 휴대전화가 바닥으로 떨어졌지만 줍지 않았죠. 이미 모든 게 늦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잠시 후 TV 화면이 켜졌어요. 아들이 리모컨을 눌렀죠. 아침 뉴스 자막이 지나가고 있었어요. 느도호텔 실소유주, 장기 은둔 끝에 공식 석상 등장 예고. 자막을 보는 순간 며느리는 눈을 떼지 못했어요. 자신이 밀어냈던 사람이 이 도시의 중심으로 다시 올라오고 있었죠. 아들은 마지막으로 말했어요. 어머니는 우리한테서 도망간 게 아니야. 자기 자리로 돌아가신 거야. 그 말에 며느리는 고개를 숙였어요. 처음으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죠. 변명도 분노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날 오후 호텔 로비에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고 문이 열리자 시어머니가 천천히 걸어 나왔죠. 검소한 옷차림이었지만 걸음에는 흔들림이 없었어요. 그 표정에는 두려움도 분노도 없었죠. 오랜 시간 준비된 사람의 얼굴이었어요. 그 모습을 TV로 지켜보던 며느리는 끝내 고개를 들지 못했어요. 자신이 밀어낸 사람이 이제는 아무도 밀어낼 수 없는 위치에 서 있다는 사실을 비로소 이해했죠. 이 순간 모든 힘의 방향은 완전히 뒤집혔어요. 말과 태도로 사람을 재던 기준은 무너졌고 침묵 속에 있던 진짜 힘이 드러나고 있었죠. 하지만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 역전이 완전한 끝이 될지 마지막 선택의 시작이 될지는 다음 순간에 달려 있었죠. 해가 기울 무렵 호텔 창가에는 부드러운 빛이 내려앉고 있었어요. 시어머니는 창가 테이블에 앉아 천천히 차를 마시고 있었죠. 밖에서는 도시의 소음이 이어졌지만 이 공간만큼은 이상하리만큼 고요했어요. 차잔을 내려놓는 손에는 떨림이 없었어요. 그 손은 이미 많은 시간을 지나온 손이었죠. 누군가에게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자리에서 시어머니는 처음으로 숨을 편하게 쉬고 있었어요. 테이블 위에는 휴대전화가 놓여 있었어요. 화면에는 읽지 않은 메시지가 떠 있었죠. 며느리의 이름이었어요. 한참을 울렸지만 시어머니는 화면을 보지 않았어요. 잠시 후 시어머니는 창밖을 바라보며 낮게 말했어요. 사람이요. 끝까지 참고 버티면 언젠가는 자리가 바뀌더라고요. 그 말은 누군가를 향한 것도 누군가에게 들려주기 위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저 스스로에게 건네는 말이었죠. 그 시각 집에 남아있던 아들은 거실에 혼자 앉아 있었어요. 식탁 위에는 아침에 손도 대지 못했던 케이크가 그대로 남아 있었죠. 포크를 들었다가 내려놓고 아들은 천천히 고개를 숙였어요. 그제야 그는 깨달았어요. 어머니가 떠난 건 도망이 아니었다는 걸요. 참고만 하던 사람이 처음으로 자기 자신을 선택한 순간이었다는 걸요. 며느리는 방 안에 혼자 앉아 있었어요. TV 소리는 켜져 있었지만 화면은 보지 않았죠. 자신이 했던 말들이 하나씩 떠올랐고 그 말들이 이제는 돌아갈 수 없다는 사실도 함께 밀려왔어요. 그날 밤 시어머니는 호텔방 불을 끄고 침대에 누웠어요. 천장은 낯설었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편안했죠. 그리고 처음으로 누군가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잠들었어요. 이야기는 거창한 복수로 끝나지 않았어요. 누군가가 무너졌다고 환호하지도 않았죠. 다만 참아온 사람이 자기 자리를 되찾았을 뿐이었어요. 그리고 그게 이 이야기에서 가장 통쾌한 결말이었죠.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잠시 잊고 지냈던 추억이나 마음,
한편에 담아뒀던 따뜻한 기억이 떠오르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과 이야기는 저에게 가장 큰 기쁨입니다. 이 이야기들을 듣고 떠오른 생각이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이 더 많은 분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 수 있도록 작은 도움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다음 이야기를 만들 힘이 됩니다. 잊지 마시고 꼭 한번 눌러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